네, 안녕하세요. 악어오름입니다. 오늘은 그 김기현선생님 파이널 디렉션 요거 지금 깠거든요, 방금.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 더프 시월 모의고사가 왔습니다. 드디어 왔어요. 금요일인데요. 왔거든요. 요거는 이제 내일 풀어볼 것 같아요. 아, 아니면 뭐 내일 모레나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풀어볼 것 같고요. 설마지 이거는 왜 있냐? 이거는 배송을 제가 여러 군데에서 시켰었죠, 저번 영상에서. 그래서 지금 온 거예요. 어, 그 뭐 교보문고, 영풍문고, 시대인재 이렇게 해서 세 권을 시켰는데 여러 개가 배송이 순차적으로 오네요. 한 방에 왔으면은. 근데 뭐 입고 예정 막 이렇게 떠 있어서 일단 김기현 선생님 거는 요 분이시고요. 메가스터디 수학 강사님이시고 굉장히 존경하는, 존경하는 이제 아주 멋있는 분이고요. 현우진 선생님 바로 거의 이제 은퇴하시면은 일 등으로 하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구성을 좀 보겠습니다. 구성은 데이 원부터 데이 십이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. 정답 및 해설 좀 볼게요. 잠깐만. 해설지가 잘 나와 있나? 어, 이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이비에스 해설지 그대로 갖다 박아놓지는 않았을 겁니다. 아무래도. 어, 잠깐만요. 문제를 좀 보고 제가 추천할지 말지. 저는 이거 그 이제 댓글에 달아주신 분도 있지만 그 김기현 선생님 짝퉁 있으시죠? 그분이 이제 짝퉁이라 하면 좀 그런, 짝퉁 맞긴 하니까 그 양반이 이제 추천을 해줬어요. 이거 좀 새로 나왔는데 사보셔라 했는데 샀습니다. 음, 일단 이십오 년도 요 문제, 요 문제가 이제, 아, 이십사 학년도 이십이 번. 이거 작년에 수능 때 풀 때 약간 재밌게 풀었던 문제가 있는데 한번 해설지가 어떻게 나와 있나 슬쩍 보고 추천할지 말지 결정하겠습니다. 음. 오, 음, 요런 거는 이제 해설 강의 한 번쯤 마지막 해설 마무리 강의를, 해설 강의가 아마 있겠죠? 네, 마지막 해설 강의를 좀 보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음, 음, 일단 하, 약간, 약간 아쉽습니다. 약간 아쉬운 건 뭐냐면은, 어, 해설지를 뭐 당연히 단가 때문에 그렇겠지만 이 친구만 이렇게 따로 뜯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풀로 땅 했으면은, 어, 조금 좋지 않았을까. 뭐 사실 이십일 번 이런 거 해설 안 해도 됐거든요. 아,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등급대 애들한테 먹히는 문제인지 모르겠는데, 저는 최상위권 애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런 식으로 해설돼 있으면은, 아, 근데 어차피 필요 없겠구나. 그냥 다 풀 것 같고요. <laughs> 이, 자, 상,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서 말을 하겠습니다. 자, 보면은 예시문항도 있고요. 오, 사관학교 문제 이십이 번 요것도 있네요. 음. 아, 근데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. 요거 문항 배치가 잠깐만요. 전 걸로 볼게요. 아, 이십사 번이 이 문제였으면은 차라리 이 문제가 여기로 오고 요 문제가 이쪽으로 왔으면은 풀 때 이쪽이 빳빳한 면이잖아요. 이렇게 풀 때 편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 책은 제가 갈라버려야겠네요. 이거는 풀 때 힘들 것 같으니까 책은 일단 데이별로 다 반갈해서 커터, 이거 제가 이렇게 눌러서 뽀개면은 뽀개지거든요. 이런 책들 다. 어, 책을 분해시켜 버리겠습니다. 이거는 웬만하면 책 분해시키는 문제들이 많은데 드릴도 조금 이제 빳빳해서 안 되면은 여기 그냥 잘라버렸거든요. 저는 다 풀 때는 다 잘라버립니다. 다 잘라버리고 푸는 게 훨씬 편해서 이렇게 모의고사처럼 빤빤한 게 편해서 그렇게 합니다. 이비에스 문제도 풀 때 다 잘라버리는데 수능 특강은 그냥 풀어요. 수능 특강은 그냥 푸는데 수능 완성 같은 경우는 뒷부분 파이널 시험지 있잖아요. 그거 다 잘라버립니다. 저는 재봉 기술은 딱히 없고요. 어, 그냥 커터칼로 열심히 난도질해서 잘라버립니다. 제가 힘으로 잘라버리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, 어, 문항 구성은 지금 오 이게 적절한 난이도 배치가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최근 것들 위주로 되어 있고요. 경찰대 문제는 없어요. 경찰대 문제는 없고, 아, 요 문제 좀 어려워요. 요 문제 사관학교 문제인데 이십일 번 이거 치환해가지고 구역 나눌 때 좀. 그리고 지금 배치를 봤을 때 적당하게 문항 공간 널널하거든요. 어, 요런 거는 이제 조금 공간 조금만 줘도 되죠. 네. 그 다음에 살짝 리뷰를 좀 보다 보면은 모르는 문제가, 모르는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요. 다 아는 친구들인데, 어, 요것도 요번에 복병으로 나왔었죠, 한번. 어, 이 문제 되게 좋은 문제고, 어, 문항 구성은요, 어, 지금 아주 좋습니다. 음. 자, 문항 구성은 지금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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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만한 가치가 있다. 오, 제가 맨날 설명하고 생각했던 문항들 다 평가원권 다 들어있는 것 같고요. 교육청도 선별해서 일부 넣어 놓으셨으니까 만약에 내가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라도 완벽하게 삼백 문제밖에 안, 안 되걸랑요? 삼백 문제밖에 안 되는데, 어, 이거 일단 해설지는 분명히 분리를 해야 될 것 같고, 어, 이 정도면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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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어, 강추하는 문제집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저도 나중에 책을 만들 거긴 한데요. 교육청 평가원 문항 구성한 거 생각을 좀 잘 봤고요. 요거는 강의도 한번 제가, 어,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설명해 주시는지, 대상이 어떤 건지도 설명을 좀 들어보고 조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좋아요. 제가 봤을 때 삼 등급, 사 등급 애들도 풀만한 문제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차피 교육청 평가원 문제라서 완전 컴팩트하게 마무리하는 용으로 지금 삼 주 정도 남았잖아요. 사실 이 문제 한 데이 열두 개긴 한데 데이 열두 개 가져가면은 좀 곤란하고요. 하루에 두 장, 두 데이씩, 어, 뭐냐, 빠른 답지도 있어서 좋긴 한데 뭐냐, 육 일, 육 일 컷 내세요. 이거 육 일 컷 못 내면은 안 됩니다. 이거는 육 일 컷 내시고, 어, 지금 해설지 엄청 꼼꼼하게 써놓은 것 같고요. 이비에스 해설 그대로 갖다 붙여놓은 것 같지는 않아요. 지금 봤을 때 저는 다양한 해설지를 많이 보는데요. 어, 설명이 조금씩 느껴집니다. 지금 새로 개편해서 새롭게 편집하신 게 느껴지거든요. 어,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다. 이거 아마 본인 선생님, 그러니까 선생님 책의 기출 생각집이란 책 있잖아요. 아이디어랑 그런 데서도 제가 그걸 안 사봤지만 그거를 이제 그대로 차용해서 갖고 왔을 확률이 조금 있고요. 음, 원래 테크 타시던 분들은 어, 이 문제도 있네요. 테크 타시던 분들은 그대로 쭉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요 문제를 요런 표로 설명을 했네. 이거 문제가 뭔지도 기억이 납니다. 이렇게 되면. 음. 어, 지금 저는 아마 어, 다, 다 풀 것 같아요. 다 풀 것 같은데, 아, 요 문제도 있네요. 요것도 어, 좋고요. 음, 지금 아주 어, 이것도 삼월 교육청 문제 같죠? 딱 봐도 이십이 번 삼월 올해 것 같고요. 답지만 봐도 문제가 보인다. 그 정도 되면은 된다. 어, 요것도 이제 음, 어, 지금 저는 강추합니다. 이거. 어, 지금 해설지 보니까 정성이 많이 느껴져서 아주 해설지만 봐도 혼자 공부할 때 충분한 것 같아요. 강의를 꼭 보지 않더라도. 그래서 되게 평가원 문제들 아주 구성 잘 돼 있고요. 네, 책은 좀 근데 딱 단점 한 개, 단점 한 개는 문항 배치가 어, 저는 괜찮아요. 저는 어차피 잘라버릴 건데, 근데 만약에 혼자 푸시는 분들은 이십오 번에 나와 있는 이 이십이 번급 문제들이 이쪽에 있으면은 조금, 아, 어떻게 풀어야 되지? 나 왼손잡이는 아니어가지고. 혹시 선생님 왼손잡이신가? 그렇진 않겠죠? 네. 이쪽으로 했을 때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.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여기 잘라버릴 겁니다. 다 분해해서 스테이플러로 찍어가지고 풀 거긴 한데 일단은 어, 문제 좋습니다. 아주 훌륭해요. 이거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더프는 따로 말 안 해도 되겠죠? 요거는 구성 뭐 다 아실 거니까 이거는 제가 까지 않고 냅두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깔게요. 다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